안녕하세요. 미술사를 사랑하는 뮤즈 십 기 무규리입니다. 지난 반년간 아름다운 충북대학교 박물관의 서포터즈로 활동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박물관의 일원으로 또 뮤즈들의 친구로 선배들의 서포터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들을 직접 전할 수 있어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충북대학교 박물관이 앞으로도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열린 문화공간이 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박물관을 위해 힘써주시는 김범철 관장님, 이소영 학예연구사님, 전영우 조교님, 이준 선생님, 저희 서포터즈를 담당해주신 성화 선배, 수연 선배, 그리고 수민 선배님, 철수 선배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리 뮤즈 십 기 은솔 언니, 완준 오빠, 도연이, 하진이 각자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와중에 열심히 활동해줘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즈 십 기 블로그 담당 이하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끝과 이천이십오 년의 시작을 충북대학교 박물관과 함께하였습니다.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충북대학교 박물관에 있는 유물을 수장고에 가서 직접 찾아보며 관련 게시물을 작성하여 자세히 탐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기수는 유난히 외부 활동을 할 기회가 많이 주어졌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할 수 없는 것을 다양하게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알씨 활동이나 교육 활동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좋겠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뮤즈 십 기 막내로서 박물관 일을 함께한 언니 오빠들에게 고마움을 말하고 싶고, 저희를 항상 위해주고 맛있는 거 챙겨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신 연구원분들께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박물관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관장님과 관계자분들께 감사함을 전하며 충북대학교 박물관 서포터즈 뮤즈 십 기 활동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다가오는 뮤즈 십일 기 활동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충북대학교 박물관 서포터즈 뮤즈 십 기에서 유튜브 콘텐츠 제작을 담당했던 이만준입니다. 마케팅에 관심이 있어 홍보하는 활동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 유튜브 파트에 지원하였고, 활동을 하면서 박물관에 대한 이해도 깊어지고 영상이 가진 힘도 새삼 느끼게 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자칫 밋밋할 수 있는 영상을 어떻게 보다 재미있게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고민을 하면서 기획을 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전시물을 소개하는 이달의 유물, 서포터즈 브이로그, 전시전 홍보, 숏폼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스토리텔링의 중요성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마케팅을 통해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고생한 서포터즈 팀원들과 많은 도움을 주신 박물관 연구원분들, 관계자분들, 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십일 기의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즈 십 기의 유튜브 팀으로 활동한 조은솔입니다. 저는 평소에 박물관과 역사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서포터즈로 활동하면서 박물관에 더 가깝게 접하고 많은 지식을 얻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편집이나 마케팅 분야를 경험하면서 진로적으로도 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뮤즈 활동은 저에게 유난히 뜻깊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충북대학교 박물관에 많은 관심 가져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즈 십 기 유튜브 팀으로 활동한 곽도현입니다. 공학도로서 꿈을 가지기 전 제 꿈은 기자였습니다. 남들에게 유용한 정보와 특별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기자가 되고 싶었는데 이번 뮤즈 활동을 하면서 예전에 꿈꿨던 모습과 비슷한 역할을 경험할 수 있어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이 도와주셨던 박물관 연구원 분들과 저희 뮤즈, 은솔 누나, 유리 누나, 하진이, 완준이 형 정말 고맙고 앞으로 남은 인생에 있어서 빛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학의 발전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박물관에 대한 기억들이 좋은 기억만 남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